오늘 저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로 칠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할까요? 고난이 유익이 되는 이유. 고난이 유익이 되는 이유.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곤충학자가 나비에 대한 실험을 하였습니다. 곧 나비가 될 누에꽃이 두 개 중 하나를 가위로 누에꼬치를 잘라 구멍을 내어서 쉽게 나올 수 있도록 해 주었고 다른 하나는 그대로 놔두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위로 구멍을 내어 쉽게 나오도록 한 나비는 나비가 되어도 날지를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스스로 고치를 뚫고 나온 나비는 훨훨 창공을 날아가게 되는 것을 보았어요. 그 이유는 힘겹게 고치를 뚫고 나온 나비는 좁은 구멍을 통과하면서 어깨에 있던 양분이 점점 밑으로 퍼지면서 날개 전체에 영양분이 공급되어 그의 힘으로 날 수가 있었다고 결과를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좁은 문 구멍을 뚫고 나오는 과정이 고통이지만, 고난이지만 그 고난과 고통의 과정을 통해서 나비는 온 육체의 근육과 날개의 힘을 얻어서 날 수 있게 되었다는 설명이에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겪는 것이 정말 힘들고 어렵고 정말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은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신앙의 성숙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추구하는 그러한 축복의 열매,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시작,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즉 고난이 축복이 되고 유익이 되고 축복의 열매가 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고난이 주는 유익이 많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로 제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고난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인도하시는 통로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로 칠십이 절입니다. 시작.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정말 우리가 고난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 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신조어가 있는데 브렉시트라는 신조어입니다. 브렉시트는 이 브리테인, 영국과 그 다음에 exit, 탈퇴, 또 비상구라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영국 탈퇴, 그래서 이 브레, 어, 브리테인과 어, exit 합성으로서 이 브렉시트라는 그런 합성은 두 단어인데, 어, 이것은 영국의 유럽연합의 탈퇴를 의미하는 거예요. 영국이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삼 일, 지난 두 주 전이죠. 국민투표를 통해서 브렉시트를 결정했어요. 그래서 이로써 영국은 처음으로 이유를 탈퇴한, 탈퇴를 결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영국이 이유를 탈퇴하기 위해서는 이유의 헌법이라고 불리는 리스본 조약에 따라 영국 정부가 이유 집행위원회에 탈퇴 의사를 공식 통지하고 이유 회원들과의 탈퇴 협상을 진행합니다. 물론 그 과정은 쉽지 않아요. 위약금도 물어야 되고 또 많은 또 이 진통이 예상되는데 보통 이, 삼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만은 그 많게는 십 년까지도 걸린다고 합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 브렉시트를 영국 국민이 결정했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뭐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영국인들 사이에는 영국의 이유 재정분담금의 부담이 큰 데 비해서 혜택이 적은 데다가 이유의 과도한 규제로 영국의 성장이 발목이 잡혀 있다는 이유 해로론이 확산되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최근에 늘어난 난민과 이주민들에 대한 복지 지출 등 재정 부담이 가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주민들이 영국인들의 일자리를 빼앗아간다는 일자리 경쟁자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이유의 난민 포용 정책에 대한 비판적 인식이 확산되면서 결국은 영국 국민들이 국민투표를 통해서 이유 탈퇴라는 브렉시트를 결정하게 된 거예요. 자, 이 과정에 거쳐서요. 그렇다고 해서 영국 국민들이 편안할까요? 안정됐다고, 야, 이제 우리는 살았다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런데 브렉시트가 결정되면서 영국의 신용등급이 하락하게 되고 역시 불안한 마음이 다시 돌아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국민투표 이후에 최후에 브렉시트를 후회한다라는 또한 신조어가 또 나타나게 되는데, Regrexit, regret 또는 플러스와 regret 플러스 그 다음에 브렉시트, 다시 말해서 브렉시트를 후회한다, 다시 회귀로 돌아오자 하는 그런 이 국민들 사이에서 그런 인식이 퍼지면서 또 두 주장이 펴지면서 이 브렉시트를 재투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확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래도 불안하고 저래도 불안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브렉시트, Regrexit 이 두 단어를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이 두 단어가 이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는 딱 간단합니다. 이 두 단어가 주는 의미는 모두가 다 불신하는 불신. 우리가 이유를 못 믿겠다. 아니, 이유를 탈퇴하고 나니까 정부를 못 믿겠다. 그래서 이 두 단어가 주는 의미는 이 불신, 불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절대적으로 우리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만은 이유나 정부 또 이 영국 정부는 정부가 그들을 그들의 인생을 영원히 보장해주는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가 요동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잘 사는 나라 경제대국 오 위인 영국이 요동을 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하나의 이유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뭐냐, 영국이 다시 영적으로 회복해야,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와야, 또 돌아와야 회복되는데 이걸 모른단 말이죠. 지도자들이 이걸 깨우친다면 영국 영적으로 살아나고 다시 영국이 영원히 정말 태양에 지지 않는 나라로서 다시 한번 회복될 것인데, 이런 조언을 아직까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 다가올 때에 인간적인 방법은 다 망할 수밖에 없지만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은 다 이루어지고 그것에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성공으로 이끌어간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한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이 다윗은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출신도 그렇고요, 가족의 서열도 그렇고요, 또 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이 왕이 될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나 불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사무엘이 자기 왕으로 되겠다고 이 기름을 부어서 세우게 됩니다.
근데 그때부터 고난의 연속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내가 너를 들어 크게 들어 사용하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기름까지 부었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순탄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에요. 아, 그렇게 되지 않겠니? 그렇게 돼야 마땅하지 않겠니? 아니, 하나님이 세우셨잖아. 그런데 왜 고통의 고난이 온다는 거야? 이건 이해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게 만드는 과정들이, 어떻게 보면은 제이 차 왕으로서 정말 이 모든 왕권이 순조롭게 이양되는 것이 맞지 않아? 이렇게 생각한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통해서 다윗에게 엄청난 고난을 가하게 됩니다. 그 아들을 통해서 고난을 당하고 많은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고난을 당하게 돼요. 특별히 사울왕은 다윗을 너무나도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자신과 비교했을 때 항상 하위 취급받는 자신의 그 억울함에 대해서, 그런 마음에 대해서 참지를 못하고 다윗을 틈만 나면 죽이라고 했고 음모를 꾸며서 끊임없이 생명의 위협을 가했습니다. 이렇게 사울에게 쫓아다니는 고난에서 다윗이 배운 게 뭐냐면은 사람은 의지할 것이 안 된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산성이요 나의 반석이시고 피할 바위가 된다는 사실을 이렇게 알게 돼요. 끝까지 주님 의지합니다. 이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 고난 가운데 지켜주셨고 때가 참에 그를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세워 하나님이 온 세상의 통치자임과 만왕의 왕 되심을 나타나게 하셨고 그 다윗의 계보에서 메시아 즉 예수님이 탄생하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 이후에 다윗이 시편 백사십 편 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시작. 내가 알거니와 야훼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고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아멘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혼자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오직 주님만을 의지할 때 주님이 이런 사람을 안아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정의 가운데서 우리를 서게 한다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고난의 위기에서 자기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 은혜를 너무나 감사하고 경험한 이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육십이 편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나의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요즘 영국의 브렉시트로 인해서 어, 세계 경제가 많이 흔들렸어요. 어, 주가도 많이 하락되고요. 이 여파로 환율의 타격도 받았죠. 또 수출입 불안도 조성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또 북한의 핵무기 개발과 미사일 발사 시험들, 한반도 이러고 인해서 한반도의 평화가 위협을 받고 있고 사회 불안이 조장되고 있어요. 또 뿐만 아니라 정치인들의 또한 서로의 불신은 참 이 나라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누구를 신뢰할 수 있어요? 대통령일까요? 경제인일까요? 정치인일까요? 북한일까요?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시요, 우리의 반석이시요, 우리의 피할 바이시요, 우리의 영원한 요새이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분명히 우리가 결정해야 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야훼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야훼를 의지하며 야훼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뭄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누구를 의지하느냐가 우리의 삶의 인생의 성공과 또 실패가 판가름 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현재 어렵다고 힘들다고 절대 사람 찾아가지 마시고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나가 의뢰하시고 의지하시고 말씀으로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마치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열매를 많이 맺게 하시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마지막이에요. 고난을 통해서 주는 유익이 뭐냐? 이 교만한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서 제하시고 말씀을 즐거워하도록 인도하는 지혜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로 칠십 절에 시작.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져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아멘. 본문에 보면은 사람이 교만해지면은 세 가지의 특징으로 나타난다고 했어요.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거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예배를 즐거워하지 않아요. 이게 똑같은 의미예요. 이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의 첫 번째. 두 번째, 세상 학문에 집중하고 그것을 최고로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게 된다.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살져서 기름때가 가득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예요? 세상 지식으로 가득 찬 사람들, 어떻게 보면 잘 나간 사람처럼 보일 수 있다 그 말이죠. 이것이 바로 두 번째 교만한 자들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교만한 자들의 특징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남을 공격하는데 거짓말을 끊임없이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런 현상의 표상으로 성경 인물을 찾아보니까 누구냐? 사울이에요, 사울. 사울이 정말 이런 세 가지의 교만한 자의 특징을 그대로 반영한 인물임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일대 왕이 사울인데요. 처음에는 정말 겸손한 왕이었어요. 그런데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는 과정에서 자신의 공적을 내세우게 되고, 그렇게 이제 하면서 하나님 앞에 교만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거짓말로 둘러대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대적하고 세상에 기념비를 세우면서 자기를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사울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이십 년째 되었을 때 한 번은 블레셋과의 싸움에 앞서서 제사를 드리게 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게 되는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거죠. 어, 사무엘이 좀 늦었어요. 늦으니까, 아, 사무엘이 늦으니까 나 급해. 그러니까 어, 제, 제물과 제사의 도구를 가져와 해가지고 사무엘이 해야 될 그런 영적인 그런 제사의 직분을 본인이 행해버려요. 이게 지금까지 뭐 영적인 것을, 영역을 침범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제사를 딱 드릴 때 사무엘이 그때 도착합니다. 그때 도착합니다. 자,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이 정확하게 이 말을 지적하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다 같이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그런데 안타깝네요 라고 하는 표현이 그 다음에 나와요. 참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우연히, 아니 은연중에 행하는 것 가운데 내 교만함이 나타날 수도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이 제사 드리는데 뭐 좋은 일 했잖아요. 그런데 질서가 틀렸다는 거예요. 영역이 틀리다는 거죠. 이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위에 또 하나님이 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 모든 것 사무엘을 통해서 말합니다. 야, 너는 아말렉을 쳐서 진멸할 때 그 남녀노소와 남녀노소와 젖먹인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다 죽여라. 이유는 딱 간단합니다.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병든 자 노약자들을 쳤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제일 못마땅하게 생각. 이게 약자는 보호의 대상이지 공격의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주님은 과부와 고아를 제일 돌아보라고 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밑에 사람들을 치면 안 돼요. 절대 치면 안 돼요. 더 보호해주고 아껴줘야 돼요. 아멘. 예. 근데 아말렉은 본대 건강한 그런 청년 부대를 쳐서 공격한 것이 아니라 항상 후미에 처져 있는 약자, 노약자들, 어린이들을 공격해서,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보셨기 때문에 이 아말렉을 쳐서 다 진멸하라 그랬어요. 씨도 말려, 씨도 남기지 말고 다 말려, 말려라 그랬어요. 아주 악한, 본질적으로 악한 사람들이다 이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이 전쟁에서, 그래서 이 전쟁이 이기겠을까요? 안 이기겠을까요? 어? 하나님 명령했어요. 아말렉을 쳐 죽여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겼을까요? 안 이겼을까요? 당연히 이기죠. 당연히. 자, 그러면 사울은 딱 한 가지예요. 주님의 명령대로 하면 돼요. 다 죽이면 끝나. 다 모든 짐승도 다 죽이면 끝나요. 그런데 사울이 생각합니다. 아니야. 건강한 짐승은 좀 남겨두자. 그리고 병든 짐승은 다 죽이자. 그리고 이, 어, 그 아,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습니다. 사로, 죽이라 그랬잖아요. 사로잡아요. 자기 공적을 나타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갈멜에 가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까지 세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엄청나게 이 교만함이 끝까지 찬 거예요. 그때 사무엘이 도착해서 사무엘은 야, 왜 그랬니? 왕이시여 왜 그랬습니까? 그러지 않아야 되죠. 말씀을 드려야죠. 그러니까 또 변명을 합니다. 아니 뭐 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좋은 양들, 좋은 이 소 남겨놨는데 그거 하려고 제사가 뭐예요? 하나님 핑계 대는 거예요. 좋은 제사 드리려고 이렇게 좋은 이렇게 이 짐승을 나왔으니까 좋은 것 아니겠어? 이렇게 변명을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자기의 교만함을 자꾸 변명으로 그렇게 할 때 사무엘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이렇게 책망하죠. 다 같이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야훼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야훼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모든 행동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 하나님의 말씀을 왕이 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교만함이 너를 장악했어 라고 하는 안타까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요, 그 말씀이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대로 실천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사울왕은 교만해서 자기 사무엘의 권면도 다 뿌리쳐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멋대로 살다가 결국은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신접한 여인을 또 찾아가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 사울을 어, 또 이렇게 버리심으로 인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자살을 하게 되고요. 그의 아들 요나단도 참 안타깝게 전사를 하게 되고 그의 모든 가문이 삼 대에서 끝납니다. 삼 대에서 저주를 받은 거죠. 이런 것은 절대 있을 수 없어요. 우리의 가문에는 절대 이런 피가 흐르지 않도록 항상 영적으로 겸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교만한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은 영적으로 아직 미성숙한 사람들의 그런 의미예요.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은 알면 알수록 고개를 숙이고 겸손할 줄 알고 남을 칭찬할 줄 알고 남을 세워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 사는 지혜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마음의 교만함을 없애고 성숙한 사람으로 더불어 사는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고난이라는 도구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신 분만 손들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냥 뭐 복받았나요? 그렇잖아요. 하란에서 불러내요. 내가 너를 축복이 근원이 되게 하겠다. 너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이십오 년이란 세월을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돼요. 쉽게 이삭을 얻은 게 아닙니다. 믿음의 과정의 정죄를 지켜서 이십오 년 이후에 아브라함 이삭 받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삭이 청년이 되었을 때 모리아산에 또 바치는 그런 이 마음의 고난을 겪고 난 이후에 믿음의 조상으로서 세움받아 약속을 성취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 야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쓰임받기 위해서 또 뭐 사기꾼이요, 어떻게 보면 고집이 센 자기 자아가 엄청나게 강한 그런 야곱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가 얍복강가에서 자기 자아를 내려놓고 그 엄청나게 끼어지는 고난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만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 쓰임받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요셉 역시 젊은 시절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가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해요. 근데 애굽의 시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종으로 봉사하다가 또 보디발의 아내, 아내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이 과정 과정을 보면은요, 억울함이 말로 닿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요셉을 겸손하게 만들었고 주 안에서 성숙된 진실한 지도자로 만들어 세우셔서 어, 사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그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고 장차 어려움 당할 때에 지도자로 크게 쓰임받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얼마나 겸손하고 낮아졌던지 자신을 팔았던 원수와 같은 형들을 만났을 때 긍휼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을 보고 덜덜 떨고 있는 형들을 향해서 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당신들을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라고 고백했어요. 얼마나 멋진 고백이에요. 이렇게 요셉을 겸손하고 성숙한 온전한 사람으로 만든 것은 뭐냐? 고난이란 도구를 통해서 얻어진 결과인 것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매한 고난, 억울하게 당한 고난, 또 사업의 고난, 많은 어려움의 고난, 심지어 자녀를 위한 고난, 물질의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심지어 어떤 사람은 질병의 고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 때문에 절대 원망하지 마시고 이거, 이 고난을 통해서 주님이 나에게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얻어지는 유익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나요? 아니, 의로운 분이, 죄가 없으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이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오신 것도, 옷을 입고 오신 것도 정말 귀한 일이지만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땐 누구는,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끊으시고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 저주를 끊으셨고 아브라함의 복을 주셨고 질병을 치료하셨고 또한 영생 천국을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에요. 그래서 삼중 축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대 이화대학교 앞에서 두 평짜리의 가게, 옷가게로 시작한 이랜드의 박성수 회장님은요, 대학 시절 때 근육 무력증이라는 병을 앓았어요. 그런데 이 박 회장님은 고난의 병석에 누워서 경제, 경영 서적들을 독파하여 지식 경영의 이랜드를 태동시키는 밑거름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고난 속에서 많은 공부를 하게 됐다는 거죠. 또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를 맞아 고난의 터널을 지나면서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한 것이 결국 구멍가게식 거품 경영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경영 컨설팅 회사인 부지 앨런 해밀턴으로부터 이랜드는 회생 불가 회사라는 딱지를 맞았을 때 박 회장은 백 권의 경영서적을 읽고 회사를 새롭게 경신시킴으로써 경영이 회복한 후에는 부지 앨런 해밀턴 회사로부터 이랜드에게 지식 경영상을 받게 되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당신은 이제 끝이야 라고 <laughs> 그냥 이렇게 선을 그었던 회사가 다시 회복한 이, 이 이랜드에 대해서 지식 경영상을 줬다니까요. 예? 그런데 특히 박 회장님은 위기의, 위기와 고난 속에서 세상적인 지식의 경영을 배우기도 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은혜를 배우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내가 계획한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랜드가 그만 커져서 어 뭐 상장회사를 뛰어넘어 또 모든 이 너 큰 백화점을 운영하고 이제는 뭐 호텔 또 체인점까지 운영하면서, 운영하면서 엄청난 하나님의 기업으로서 확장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 와요. 누구에게나 고난이 있습니다. 예? 대통령도 고난이 있고요, 나도 고난이 있고 여러분도 고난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우리는 불평 대신에 하나님의 섭리와 또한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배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딱 하나입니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감사함으로 또 주님의 지혜로 이 고난을 극복하고 큰 일, 큰 금복받아 큰 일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